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형틀목공 김목수입니다. 오늘은 디월트 DCG 사공오 브러시리스 충전 그라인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베어 툴로 샀고요. 어, 구성품은 날갈이 렌치하고 보조 손잡이, 어, 그리고 만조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십오 밀리미터 짜리고요. 요 본체 안에 달려 있는 거는 십육 밀리미터 짜리입니다. 요 십오 밀리미터 짜리는 다이아몬드 날에 쓰라고, 어, 넣어놨다네요. 예, 근데 저는 거의 뭐 쓰는 게 요 절단석만 쓰니까 이거는 뭐 별 필요 없습니다. 제조사 스펙 한번 보시죠. 어, 무부하 회전수, 어, 구천입니다. 유선 핸디 그라인더는 회전수가 보통 일만이 넘어가거든요. 어, 유선보다는 약간 떨어지기는 하는데, 요 앞에 모델, 어, 디씨지 사일이가 이제 카본 브러쉬 모터의 회전수가 팔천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사일이보다는 힘이 좋다, 아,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 그 현장에서 작업하다가 그 소방반장님이 디씨지 사일이 모델을 쓰더라고요. 그때, 어, 처음 봐서 참 신기했는데, 어, 근데 철근 자를 때 유선 그라인더 보면은 막 불똥이 그냥 막 콸콸콸콸 막 쏟아지면서 자르잖아요. 어, 근데 이 사일이 이 모델은, 어, 뭐 출력이 뭐 당연히 약하겠죠. 약하니까 이 쇼맨십이 없더라고요. 철근이, 어, 잘 잘리기는 하는데 불똥이 너무 찔끔찔끔 나와서 옆에서 <laughs> 구경해 보니까 이 퍼포먼스가 <laughs> 너무 재미가 없-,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냥 농담으로, 어, 반장님 이거 손가락도 자를 수 있어요? 예, <laughs> 하고 물어보니까 그 반장님이, 어, 아마 자를 수 있을걸요. <laughs> 어, 이렇게 받아치더라고요. 그래서 또 둘이 또 한번 웃었습니다. 아, 진짜 손가락 잘립니다. 예, 철근에 비하면 이 손가락 이거는 두부입니다. 두부. 예, 참 지금 생각해도 웃기네. 그럼 당연히 잘리는 것 같다. 날지름 백이십오 밀리미터인데요. 인치로 치자면은, 어, 오 인치입니다. 핸디 그라인더는 날이 보통 사 인치짜리를 쓰는데요. 아, 요게 지금 오 인치 날인데요. 안전 커버가, 예, 오 인치 날까지 대응하도록, 예, 되어 있습니다. 뭐 물론 사 인치짜리를 꽂아도, 예, 상관은 없어요. 예, 사 인치도 쓸 수 있습니다. 어, 무게는 일 점 팔 킬로그램 나와 있는데요.
어, 실중량 배터리 빼고 일 점 오 킬로그램 어, 나옵니다. 예, 핸들 달면은 이게 무슨 다이어트를 했나? 왜 무게가 덜 나오지? 배터리까지 합쳐가지고 완전체는, 어, 이 정도 나옵니다. 유선 핸디 그라인더가 보통, 어, 이 킬로그램 안짝이거든요. 예, 근데 유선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앞쪽에 이 대가리 쪽에, 어, 집중이 돼 있어 가지고, 그 말하자면 대갈 장군이죠. 어, 대가리만 무거운데 이 사공오는 배터리가 뒤에 붙으니까, 어, 요 앞뒤 무게 배분이 잘 되어 있어서 그런지 쓰기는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느끼기에는요. 날렌치 같은 경우에는 이거 많이들 보셨죠? 예, 유선 그라인더 날갈이 렌치, 어, 뭐 이거 보면 왜 플러그 쪽에 이제 묶어놓고 많이 쓰는데요. 경비가 소홀한 틈을 타서 똑 떼서 가져갑니다. 아, 진짜 막 미치겠다 진짜. 그 그만 좀 훔치가라. 어? 막 손모가지를 그냥 막 확. 요렇게, 어, 별도로 있습니다. 요거 분실 안 하게, 어, 관리 잘 해야겠죠. 어, 스위치는 밀어서 올리는 슬라이딩 방식입니다. 요렇게 밀어서 켜고, 어, 그 다음에 끌 때는 스위치 아래 부분을 요렇게 눌리면 알아서 내려옵니다. 브레이크도, 어, 당연히 있습니다. 어, 스위치 끄고 나서, 어, 날이 어디 닿았을 때 지랄병 못하도록 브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유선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작업하다가 한번 팍 튀어버리면은 등에서 식은땀이 삐질삐질 나죠. 예, 제조사 홈페이지 보니까 킥백 위험 감소 이렇게 해놔서 킥백 방지가 되는가 싶어가지고, 예, 실험을 한번 해봤는데, 예, 한번 보시죠. 아이고야, 간만에 등골에서 육수가 <laughs> 분출했습니다. <laughs> 아유, 진짜 중간에, 어, 멈추는 기능은 없는 걸로, 예, 킥백 방지는 없어요. 아, 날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핀들 스토퍼는 이겁니다. 뒤통수에 있죠. 자, 마찬가지로, 어, 누른 상태에서 날을 요래 돌리면은, 예, 걸리는 데가 있죠. 쏙 들어갑니다. 예, 그러면은, 어, 요 렌치로 만조를 돌려서 빼고, 예, 요렇게 분리가 됩니다. 보통 그라인더 보면은 이 안전 커버, 어, 홀랑 벗기고 작업을 하죠. 중간중간에, 어, 각도 조절하기도 귀찮고, 어, 걸리적거려서, 어, 그냥 다 벗겨놓고 쓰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라인더 이게 참 위험한 현장이라서 커버는 어, 될 수 있으면 장착하고 작업을 해야죠. 뭐 될 수 있으면 아니고 반드시, 예, 장착하고 작업을 해야죠. 유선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 어, 크기는 작고 이 손잡이는 두껍고 이렇게 한 손으로 완전히 파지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쫓겨난 게 또 힘은 좋아가지고 뭐 자르다가 이 손에서 놓치면은 말 그대로 지 마음대로 막 난리 부르스 뭐 지랄병을 떱니다. 이 재해로 이어지죠. 참 조심해서 써야 됩니다. 안전 커버 있다고 해서 안 다치는 건 아닌데 그나마 뭐 두 번 지랄할 거 한 번만 어, 지랄하게 해주기도 하고요. 불똥도 막아줘서 눈 부상 같은 것도 어느 정도 막아주기도 하기 때문에 홀딱 벗기고 어, 작업하는 거는 어, 지양해야 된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안전 커버 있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도 않습니다. 이 사공오 이 모델 보시면은 안전 커버가 원터치로 돌아가거든요. 어, 여기서 여기 보시면은 어, 화살표 보이죠? 화살표 이 두 놈을 갖다가 어, 맞선을 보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레버가 있거든요. 레버를 제낀 상태에서 꽉 눌러서 예, 돌리면은 장착이 됩니다. 어, 시계 반대 방향일 때는 어, 레버를 눌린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줘야 되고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되고, 시계 방향으로 돌릴 때는 레버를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어, 각도 조절을 자유자재로 어, 할 수 있습니다. 보조 핸들 꼽는 구멍은 여기도 있고 어, 이쪽에도 있습니다. 요거 어, 그래가지고 작업 방향에 따라서 어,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절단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십 밀리미터 철근입니다. 어, 빼빼로 썰듯이 그냥 썰죠. 예, 그 다음은 십육 밀리미터 철근. 예, 자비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오십 밀리미터 비계 파이프, 어, 아시바, 예, 파이프죠. 안전 커버 간섭 없이 자연스럽게 어, 절단되죠. 예, 안전 커버 필수입니다.
어, 그리고 배터리는 뭐 잠깐 잠깐 쓰는 건 괜찮은데, 어, 워낙 모터 출력이 좋으니까 배터리가 금방 나갑니다. 방전될 때까지 써본 적은 없는데, 이제 풀 충전 상태에서 그 이십이 밀리미터 철근 한 열 몇 개 자르니까 그 배터리 잔량 표시등 있죠. 예, 요거, 요게 금방 두 칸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반복 작업할 때는 그냥 고속절단기에, 어, 절단날 물리 갖고 쓰던가 아니면 그냥 유선 그라인더 쓰는 걸 추천합니다. 스위치 켜고 작동하면 유선 그라인더는 최고 회전수까지 금방 오릅니다. 예, 스위치 켰을 때 손으로 대충 잡고 있으면은 기계가 이렇게 팍 돌죠. 이 놓치면은 큰일 납니다. 예, 근데 사공오는 켰을 때, 어, 유선보다는 회전수가 천천히 올라갑니다. 뭐 그래봐야 뭐 겨우 한 영 점 몇 초? 예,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차인데 이 작은 차이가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참 크게 느껴집니다. 예, 안 돌아요 이게. 예, 그래서 참 마음에 듭니다. 예, 처음에는 이렇게 오 인치 날이 꽂혀 있었고요. 어, 그리고 현장에서는 사 인치 날을 많이 쓰죠. 이게 사 인치인데요. 예, 이런 식으로 결속이 되는데, 어, 커버가 너무 커서 좀, 좀 허전해서 그런데, 예, 쓰는 데는 아무 지장 없어요. 이 디씨지 사공오, 어, 요 모델 나오기 전에 미국 디월트에서, 어, 디씨지 사일삼을 팔고 있었거든요. 이 사공오하고 스펙이 같습니다. 예, 형제 모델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어, 사공오는 슬라이딩 스위치인데, 예, 사일삼은 이 패들 스위치입니다. 이렇게 쥐는 형식으로. 그리고 사일삼 같은 경우에는 요 바깥 만조가 요 사공오는 요걸로, 어, 전용 툴로 해야 되는데, 사일삼은 이 육각 렌치로 이렇게, 어, 쪼았다 풀었다 하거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요런 방식이, 이 사일삼 방식이, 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어, 어, 요 앞, 앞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디씨에스 오칠공 그 충전 원형톱 요거, 예, 요거 직구로 샀을 때 그 베이스 플레이트 영 점이 안 맞아 가지고 참 그 고생했는데요. 또 그거는 또 까맣게 잊어버리고 또 이제, 이제 사일삼 요거 <laughs> 직구, 직구 할 기라고 또 혼자 많이 껄떡댔습니다.
예, 하, 이 간지나는 이 패들 스위치, 아, 이거 하나 때문에 참 지금 생각하면 별거 아닌데 진짜 몇 달 전에는 지름신이 와가지고 참 <laughs> 예, 사람 미치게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이 만조 직경이 국내용이랑 미국 거랑 이 다르다고 해가지고 그냥 사공오 샀습니다. 현장 사무실에 가가지고 이제 그라인더 써야 되는데, 예, 날 좀 주세요 하면은 잘 주죠. 어, 그래서, 어, 일단, 어, 쓸 거 하나 받고, 아, 여유분으로 한 개만 더 주세요 해가지고 뭐 하나만 쓰고 한 개는 남는 거는 뭐 사은품으로 챙기면 되죠. 근데 만조 때문에 내수용 이 그라인더 날을 그 마음대로 못 꽂는 게 불편한 것 같아서, 예, 또 직구를 하는 불상사는 없었습니다. <laughs> 만조만 이 바꿔서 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또, 어, 돈 쓰기도 싫고 그렇고 해서 그냥 샀습니다. 예, 스위치 이 슬라이딩 이것도, 어, 뭐 예전부터 쓰던 타입이기 때문에 뭐 손에 익어가지고, 예, 잘 쓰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닙니다. 아, 뭐 다른 공정이야 유용하게 쓰실 수도 있는데, 근데, 어, 형틀 목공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 유용하게 쓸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있으면 좋다. 아, 이 정도죠. 어, 방금 그 절단 그 시연하는 거 영상 찍은데도요, 이게도 현장이 전기는 들어오는데 전기선이 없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예, 요걸 내서 썼거든요. 가끔씩 이렇게 써먹으면 좋은데, 근데 사용 빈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형틀 목공은 이거 사라 라고 권해드리는 건 아닙니다. 막 이런 게 있다, 예, 정도만, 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디월트, 어, DCG 사공오, 어, 십팔 볼트, 어, 브러시리스, 어, 그라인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